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 오늘은 이십사 일차 그리고 세 번째 phase가 시작되는 날, phase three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월요일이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phase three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라이브 영상을 통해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지만 이번 phase three는 컨셉이 계주입니다. 계주라고 하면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시겠죠? 어떤 특정한 구간, 거리를 여러 구간으로 나누고요. 그 구간을 각자의 선수들이 달려서 이 선수들의 기록을 합산해서 승패를 겨루는 그런 방식이 바로 계주인데요. 어, 앞으로 오 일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이 방식으로 여러분들 달리기를 하시게 됩니다. 자, 어, 이 계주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제가 좀 이따가 좀 얘기 드리기로 하고요. 우선 미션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어제 미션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최고의 휴식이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최고의 휴식 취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영상에서도 얘기 드린 것처럼 이 최고 휴식을 진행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휴식이 무엇인가를 찾아나가는, 어, 그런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달리기라는 것은요, 달리는 그 과정도 중요하지만 휴식을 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훈련 중에 하나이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달리기를 계속 해 나가시려면 휴식 시간을 정말로 잘 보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휴식이란 무엇인지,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휴식, 어, 하나씩 찾아내 나가면서 더 즐겁고 행복한 달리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미션 나갑니다. 오늘의 미션은요, 무조건 달리기입니다. 무조건 달리기. 말 그대로 조건이 없습니다. 어떠한 이유도 달지 마시고요. 어떤 핑계도 다시지 마시고 오늘은 무조건 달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나 달려야 되냐? 네, 그렇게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무조건 달리는 거기 때문에요. 오늘은 여러분 딱 십 분만, 십 분 이상만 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원래 달리기가 계획되어 있으시다면 뭐 그대로 달리셔도 되고요. 어, 오늘 달리기가 하지 않는 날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주변을 가볍게 달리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제자리 달리기를 하시거나 어떤 방법이든 괜찮습니다. 강도는 낮아도 괜찮고 걷기보다 느리게 달리셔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겁니다. 무조건 달리기. 어떤 핑계도 대지 마시고 어떻게든 달릴 시간을 만들어내서 여러분들 달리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보시면요, 이 십 분의 시간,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지만 정말 스물네 시간 중에 여러분이 이 십 분이란 시간도 내지 못할 정도, 그런 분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달리기를 한다고 하면 우리가 보통 거창하게 뭔가 준비하고 제대로 달려야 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달리기를 때로는 놓치는 날도 많죠. 자, 그럴 때는 오늘 미션처럼 딱 십 분만 달리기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뭐 공부를 하다가 지금 입고 계신 옷을 그대로 입고 신발도 그대로 신고 가볍게 걷듯이 십 분 정도를 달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 이동하는 게 힘들다고 하면 제자리에서 그냥 통통통통 정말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제자리 달리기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조건도 핑계도 되지 않고 오늘은 어떤 방식이든 좋으니 어떻게든 달리기를 해내겠다. 이 다짐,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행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어떤 일을 하시든지요, 중요한 건 생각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 행동이 비록 뭐 여러분이 계획하신 그대로 되지 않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어떻게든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미션 무조건 달리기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phase three 계주 릴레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방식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계주는요, 참여를 희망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제가 선별해서 팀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이죠. 오 일 동안 달리기를 나눠서 하게 됩니다. 즉 다섯 명이요. 다섯 명이 다섯 개의 구간 중 하나를, 어, 제가 할당해 드리면 그 구간을 달리기를 하시는 거죠. 자, 해당하는 구간을 달리시는 분들, 뭐 월요일 달리시는 분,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달리시는 분 계실 텐데, 그 해당하는 구간을 달리시는 분들은요, 그 날짜에 십 분 이상, 십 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십 분 이상을 어떻게든 달려주시고요. 그리고 그 기록을, 어, 예전처럼 제가 아래쪽에 유알엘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기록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어, 인증할 수 있는 기록 사진 혹은 뭐 스마트워치를 직접 찍은 사진 뭐든지 좋으니까 이 사진도 함께 올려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시간은 무조건 십 분 이상이 돼야 됩니다. 십 분도 좋고 십오 분도 좋고 백 분도 좋습니다. 하지만 팔 분, 칠 분은 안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기록 올려주시면요, 이 십 분에, 십 분 이상을 달리신 이 기록의 평균 페이스를 기반으로 해서요, 팔 점 사삼구 킬로미터, 팔 점 사삼구 킬로미터를 달린 기록을 제가 산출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일 동안 매일 팔 점 사삼구 킬로미터를 달리시게 되면요, 곱하기 오를 하시면 얼마가 되죠? 사십이 점 일구오, 정확하게 풀코스 마라톤을 달린 그 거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기록을 합산해서 가장 기록이 좋은 팀이 우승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음, 해당 구간에, 어, 내가 달리지 않은 날, 난 어제 달렸는데 난 내일 달리기인데 한다 하더라도요, 그날 달리지 않는 동료분들이 함께 달리기를 해주신다면 그 달리기를 하신 분들의 숫자만큼 오늘 달린 분의 평균 페이스에서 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 달리기 하신 분이 십 분을 달리신, 달리셨는데 평균 페이스가 육 분 오 초가 나왔다고 칠게요. 그런데 그날 같은 팀에 계시는 다른 동료분 중 세 분이 십 분 이상을 달리기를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평균 페이스 육 분 오 초가 아닌 삼 초를 마이너스해서 평균 페이스가 육 분 이 초가 되는 겁니다. 어, 뭐, 한 세 명, 네 명 정도 달려서 몇 초밖에 안 빠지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자, 이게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계산해 본다면 매일매일 네 명이 만약에 사 초를 줄여준다면요, 오 일 동안 줄어드는 시간은 어마어마하게 많고 이게 승패를 가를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음, 일단 신청은요, 오늘 월요일부터 시작되는데 아직 제가 팀을 나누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아래쪽 유알에 가셔가지고요, 참여를 희망하시는지, 어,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십 분 이상 달린 기록을 같이, 어, 넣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팀을 세팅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신청 혹은 티, 그 기록을 이렇게 결산한다고 해야 될까요? 계산하는 거는 오늘 밤 아홉 시까지 보내준 걸 기반으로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저녁에 내가 달리려고 했던, 했었는데 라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어, 기록을 아직 올리기가 힘드시다거나 아니면 아홉 시 이후에 기록을 측정하시는 분들은 우선 참가하겠다 여부만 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어, 집계를 해서 팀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걸 진행할 때 조건들이 있을 텐데요. 만약에, 음, 특정 날짜에, 어, A라는 분이 달리기를 하고, 하기로 하셨는데 만약 그분한테 어떤 일이 생겨가지고 그날을 달리기를 하지 못한다 하는 경우에는, 어, 다른 팀원분과 협의해서 날짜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체인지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럴 경우에는 체인지를 하신 두 분 모두 다른 분이 달려주셨을 때 기록 차감 있죠? 그 혜택을 받지는 못하신다는 거. 어, 이걸 알아주시고 꼭 여러분들이 달리기로 달려야 되는 그 날짜에는 어떤 일이 있든 십 분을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만들어서라도 달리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떤 날은요, 부득이한 사정으로 모든 팀원이 달리기를 하지 못하는 그런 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기록을, 어, 이렇게 없애버리게 되면 그러면 승부가 좀 이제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요. 음, 그런 날이 있다면은 그날은요, 제가 달린 십 분 이상 달린 기록의 평균 페이스를 기반으로, 어, 기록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지만요, 절반 이상, 삼 일 이상 아무도 달리지 않은 팀이 있다면 뭐 그때는 제가 실격 처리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어, 민티런님이 대신, 대신 달려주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천천히 달립니다. 제 기록이 합산되면 좋을 게 별로 없을 거예요. 하지만 물론 이렇게 말해놓고 어떤 날은 빨리 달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어쨌든 일반적으로 굉장히 천천히 달린다는 거, 네, 그 부분 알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 아, 제가 사실 처음에 이벤트 선물 같은 것들도 좀 고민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음, 제 주변에 이제 다른 관련되신 분들과 상의도 해보고 저도 유튜브 약관을 좀 찾아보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팀 만들어서 경쟁시키고 보상을 지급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추첨하고는 다 다른 방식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떤 유튜브의 정책상, 음, 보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정책상 뭔가 문제가 될 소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참여하신 분들이 너무 이 승부에 집착한 나머지 어떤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상품이 없이 그냥 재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우승하신 팀이나 열심히 해주신 분들은 제가 차후에 진행되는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 이벤트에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아래쪽에 있는 주소에 가셔가지고 참여 여부를 체크해서 신청을 해주시고요. 오늘 달리기 한 기록이 있다면, 십 분 이상 달리기 한 기록이 있다면 그 기록도 같이 올려주시고 인증사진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저녁에 아홉 시 넘어서 이 신청해 주신 분들 기반으로 팀을 나눌 겁니다. 다섯 명씩, 다섯 명씩 팀을 이렇게 나누게 될 거고요. 이 다섯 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정한 날짜에 달리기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날 달리기는 무조건 십 분 이상을 달려주시면 되고요. 이 십 분 이상 달린 기록의 평균 페이스를 기반으로 팔 점 사삼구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기록을 제가 계산을 하고요. 요거를 다른 다섯, 다른 네 분, 그러니까 총 다섯 명의 기록을 총 합산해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풀코스 마라톤 기록을 내고 그 기록을 기반으로 어느 팀이 우승을 했는지 승패를 가르게 될 겁니다. 아, 그리고 혜택은요. 다른 동료분들이 오늘 내가 달린 날이지만 나머지 네 명이 오늘 나와 함께 십 분 이상을 달려줬다 하게 되면요, 그 사람의 평균 페이스에서 달린 인원수만큼을 차감을 해드릴 겁니다. 만약에 네 명이 달렸다, 평균 페이스가 마이너스 사 초가 되는 겁니다. 이게 혜택이 엄청나게 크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참여를 하시기가 힘드신 경우에는 서로 날짜를 바꾸실 수도 있고, 아무도 참가 안 하신 경우에는 저의 기록을 대신해서 올라가겠지만 분명히 불이익이 있을 거라는 거 영상 다시 한번 더 보시고, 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 들어가셔서 유알엘 클릭하시고 거기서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아홉 시까지, 어, 십 분 이상 달린 기록도 함께 올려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도 이제 오늘부터 조금 더 신경 써서 달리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제가 뭐 매일 달리기를 하고 있었지만 이제부터 금요일까지는 저도 마치 하나의 팀이 된 것처럼 아, 저도 한번 기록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못 달리신 분들 위해서 제 기록이 올라가기도 해야 되니까 저도 이제부터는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지-, 어, 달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이벤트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어디까지나 그냥 즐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럼 좀 부족한 부분들은 양해를 해주시고 즐겁게 참여해 주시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더 아, 이런 거 보강하면 좋을 텐데 하시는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저에게 의견을, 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저희 민티런의 트레이닝 계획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엘에스디를 하는 날입니다. 어, 길게 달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좀 최근에 프로젝트 때문에 늦게 마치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대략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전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더 짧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리는 엘에스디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짧은 거리긴 하지만, 어, 제가 뭐 회사에 맞추고 달리다 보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고 또 phase three 진행도 해야 되다 보니까, 음, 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십 분 이상 달리기도 오늘 한 번 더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기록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그 부분 감안을 해주세요. 자, 이제 저희 트레이닝 계획을 얘기 드렸고요. 이제는 이십 분 달리기 도전, 그리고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는 분들에 대해서 트레이닝 플랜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신 분들은 오늘은 십사 분 달리기입니다. 그냥 한 번만 달리시면 됩니다. 십사 분. 십사 분이라는 시간이 정말 아득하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늘 얘기 드린 것처럼 쪼개십시오. 십사 분이니까 칠 분, 칠 분 쪼개서 이 칠 분의 페이스를 조금 조절하는 방식으로 달리시면 그래도 조금은 무난하게 달리실 수 있을 거고요. 조금 더 잘게 쪼개고 싶다 하면 삼 등분, 십사 분의 삼 등분이니까 대략, 음, 삼, 어, 잠시만, 십사 분이니까 오 분을 해도 조금 남네요. 그러니까 오 분, 오 분, 사 분 뭐 이런 식으로 쪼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달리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은요, 이십 분 달리고 오 분 걷고 십 분 걷기, 약간 양쪽이 다른 언밸런스인 겁니다. 물론 이전에도 이런 방식으로 뛰셨기 때문에 첫 번째 달리기와 두 번째 달리기를 조금 다르게 해서 예, 달려주시면 좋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하지만 오늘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더더욱이나 페이스 유지하시는 거, 그리고 부상 조심하시고요. 달리다가 만약에 다리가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즉시 페이스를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삼십 분 달리기 도전을 위해서 이제 훈련하시는 분들이지 여기서 기록을 세우셔야 되는 분들이 아니에요. 완주만 무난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무리하지 말고 달리시기 바랍니다. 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오늘은 그, <laughs> 아, 오늘은 이래. 오늘 영상은 그 어제 일요일에 그, <laughs> 그 라이브의 여파로 인해서 제가 댓글 피드백 같은 것들 드릴 만한 시간 없어서 좀 짧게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조금 라이브가 힘든 라이브였습니다. 힘든 라이브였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신나고 즐겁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이렇게 기습적으로 진행한 라이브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또 열정적으로 이야기 나눠주시고 다른 분들과 소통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아, 이번 phase three가 이제 일주일 딱 남았는데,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phase three 진행하고 토요일에는 좀 편안한 달리기 하고요. 또 일요일에는 여러분들과 저 모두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벤트라고 해서 선물 주는 것보다는 그냥 즐겁게 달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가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 하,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너무 많이 보여요. <laughs> 솔직히 아, 이거 정말 괜찮을까? 아, 정말 재밌을까? 이런 걱정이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좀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고, 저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말 새로운 방식으로 달리기를 즐길 수 있도록, 대한민국 최초의 방법들로 예, 계속해서 달리기를 즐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히 유튜브 활동하고 또 컨텐츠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달리기 하는 과정이 절대 지루하지 않다, 이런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달리기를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이십사 일차 모두 힘내시고요. 계주 참가하신 분들 오늘 십 분 달리기 네, 열심히 집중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일주일 동안 딱, 아, 일주일도 아니죠. 오 일이죠. 오 일 동안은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